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 오늘은 일 부에서 일 번지 똑똑 현근택 민주당 선대위 대변인 김경진 국민의힘 선대본 상임공보특보단장 두 분과 함께 단일화 얘기 나눠보고 이 부에서는 경기대 박상철 교수를 모시고 정치 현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새벽에 이 소식이 전해졌는데 김경진 단장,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핸드폰을 보는데 이제 카톡에 뭐가 이제 와 있어서 딱 봤는데 안윤 후보 단일화 이게 링크가 딱 걸려 있어서 아니 또 선거 앞두고 누가 또 이렇게 장난으로 <laughs> 올리는구나 하고 이렇게 딱 열어봤는데 정말 기사인 거예요.
예. 네. <laughs> 네. 예. 예.
그래서 기사를 검색해봤더니 야, 깜짝 놀랐어요. 어젯밤에 토론할 때만 해도 예측을 못했는데 언제 합의가 최종으로 이루어진 거죠?
그 우선 이제 이십칠 날 윤석열 후보가 이제 기자 간담회를 통해서 그 전까지 단일화 경과에 대해서 쭉 보고 말씀을 드렸고, 쉽지는 않지만 끈을 놓지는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이후에도 아마 장제원 또 이태규 라인이 조금씩은 연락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끈이 실무 라인에서는 끊어지지 않고 지속해서 왔었고, 어제 티비 토론 아마 직전에 아마 우리 후보하고 안철수 후보하고 약간의 뭔가 얘기가 있었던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티비 토론 끝나고 나서 구체적으로 아마 후보께서 안철수 후보에게 좀 오늘 저녁에 봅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예상외로 안철수 후보가 흔쾌하게 보자.
음. 어.
그래서 근데 이제 티비 토론 직후에 아마 다른 일정이 아마 다른 면담 일정이 우리 윤 후보에게 있어서 고, 예.
원래 알려지기로는 윤석열 후보가 티비 토론 끝나고 집으로도 안 가고 바로 유세 현장으로 달려가가지고 삼월 구일까지 전국을 돌면서 칠박 팔일 아주 강행군 한다고 그렇게 일정이 알려졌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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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네. 근데 그 강행군은 아마 이제 오늘부터는 하실 것 같고요.
음. 어, 같이 다니나요?
아, 저는 아닙니다. 뭐 방송, 예.
아니, 아니. 안철수 후보랑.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예.
예. 근데 어쨌든 방송 끝나고 누구 잠시 뵙고 나서 안철수 후보를 아마 자정이 넘어서 뵙, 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두세 시간 정도 얘기를 하고 큰 틀의 합의가 이루어졌고, 마지막 이제 세부적인 합의를 오늘 아침까지 아마 장제원 의원하고 이태규 의원하고 해서 최종적으로 오늘 아침 여덟 시에 발표를 했다라고 이제 저도 과정을 얼핏 그렇게 들어서 알고 있고요.
예.
저는 사실 어제 티비 토론 끝나고 나서 어, 유튜브 방송이 하나 있어서 이제 열한 시까지 유튜브 방송을 하고, 그리고도 잠이 안 와서 한 두 시 반까지 그냥 티비 보다가 인터넷 보다가 뭐 그냥 그 이렇게 속된 말로 민기적 민기적 하고 있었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랬더니 두 시 반쯤에 어디서 누가 뽑고 하는데 단일화가 될 것 같다고 오는 거예요.
어.
설마 <laughs> 했는데 이게 진짜 몇 시간 있다 보니까 진짜 사실이더라고 이게.
음. 두 시 반에 알았다고요?
예, 두 시 반쯤 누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윤핵관이라면서.
저는 핵관 아닌가 봐요.
<laughs>
이제 드디어 실력이 뽀록나는 시점인 것 같아요.
<laughs> 윤핵관이면은 적어도 토론회 시작 전에는 알아야죠.
예. 아, 뭐, 아니요, 그 토론회 시작 전에는 확실히 후보들끼리도 좀 불투명했던 것 같아요.
예.
추정컨대는 아마 한 한 시 반, 두 시쯤에서 좀 결정이 어느 정도 잡혀간 거 아닌가 싶어요.
근데 토론회 전에 몰랐다고 그러시는데 어제 많은 사람들이 토론회에 윤석열 후보랑 안철수 후보가 똑같은 넥타이를 차고 왔어요.
예, 예, 예. 예. 타이, 예, 예, 예.
그냥 단순히 빨간색이 아니고 무늬 없는 빨간색.
음. 네.
거의 한 넥타이 같은.
예.
그때부터 어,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근데 안철수 후보님이 대체로 빨간 넥타이에 까만 정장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건 중시해서 보지 않았고, 오히려 이제 누구한테, 이재명 후보한테 더 공격적이냐, 아니면 윤석열 후보한테 더 세게 물어보느냐, 이제 요점만 집중해서 봤거든요, 저는.
예. 예.
근데 사실은 그 씨오투 감축 문제 이래가지고 이제 물어보니까 우리 윤석열 후보님이 에너지 믹스 얘기했잖아요. 거기 특히 원자력 부분이 이제 씨오투 감축이 중요하다 그랬더니, 아니 그것 말고요.
예.
그 저 씨오투는 원래 철광석 생산하는데 제철 공장에서 훨씬 많이 생산이 되고 그게 삼십 몇 프로고, 그다음에 소방기가 뭐 이십 몇 프로고 뭐 이 얘기 쭉 하셨잖아요, 보면. 그래서 국가 지도자가 되려면 그런 거 알고 계셔야 된다고 실책성이.
고개는 절레절레 안 흔들었고, 그런데요.
예.
그 이제 약간 우스갯소리지만 만약에 토론하기 전에 어느 정도 단일화에 대한 합의가 있었다면은 그거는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예. 음.
왜냐하면 질문을 하기 전에 정말 단일화 했는데 뭘 못하겠어요.
음.
오늘 이런 질문할 테니까 대비하세요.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사전에 시험 문제 알려주고 그런 것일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거는 국민을 기만하는 일일 수 있잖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단일화 전, 그 토론 전에는 단일화가 절대 아닌 것 같아요, 보면. 그 합의가 있었던 건 아닌 것 같고.
음. 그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앞으로도 이제 시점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가 나올 텐데 토론의 전이었냐 아니냐에 따라서 상당히 좀 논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제가 좀 한마디 할게요. 저는 사실은 토론회 전에 어느 정도 얘기가 있었다고 봅니다.
예.
왜 그러냐면 지금 말, 단순히 넥타이만이 아니라 와이셔츠 색깔, 양복 색깔까지 거의 비슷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짙은 색, 어두운 색 정장이었고 흰 와이셔츠.
넥타이만 봤네.
그전에는 안철수 후보가 흰색 아닌 경우도 있었거든요, 와이셔츠를. 근데 이 토론회 할 때 어떤 옷을 입는지는 토론 준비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음. 단순히 근데 색깔이 그전에는 다른 색깔도 있었어요. 그리고 어제 토론회 과정 잘 보셨겠지만 지난번 토론보다 굉장히 톤 다운이 됐어요. 안철수 후보가 윤석열 후보를 대하는 게.
예.
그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집요하게 물어보고 약간 그것도 모르냐 핀잔도 주고 약간 고개도 절레절레 하면서 했는데 어제는 보시면 사실은 민감한 거 몇 개 물어봤거든요. 근데 뭐 제가 뭐 강의하러 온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것도 모르냐가 아니라 아 제가 그거를 뭐 굳이 다 얘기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 정도 톤이었거든요. 그러면 지난번 토론하고 이번 토론을 보신 분들은 안철수 후보의 톤이 확실히 톤 다운 됐다. 윤석열 후보에 대한. 그걸 그리고 또 사실은 어제 좀 중요한 부분이 있었는데 대장동 물어보다가 똑같거든요. 지난번에도 어땠냐면 이재명 후보를 막 윤석열 후보 공격하다가 그 대장동 관련을 안철수 후보한테 물어봤을 때는 그 전에 토론에서는 어, 왜한테 그걸 저한테 물어봅니까? 뭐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음.
근데 어제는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저 그 뭐 뭐였죠?
정신병원 입원 관련.
그렇죠. 그 문제는 했을 때 예전 같으면 아, 그거 왜 제가 물어봐야 제가 대답해야 됩니까? 이랬는데 그렇진 않고 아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뭐 그 문제 때문에 꼭 한 건 아닙니다 하면서 약간 중립적인 입장을 취해서 아 저는 느, 받는 느낌이 사실은 넥타이 색깔 때문에도 굉장히 어제 논란이 됐었잖아요.
예, 예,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전에도 얘기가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일화라고 하는 큰 일을 결정하는데 글쎄요, 토론회 전에 어느 정도 교감이 없었다 있었다 그 부분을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그런데 이재명 후보도 어제 토론 전에 안철수 후보하고 잠깐 만나서 얘기를 했다고 하던데요.
어쨌든 뭐 저희 입장에서야 뭐 계속 정치 교체 그리고 뭐 다당제라든지 이거는 안철수 후보가 계속 요구해온 거기 때문에 뭐 또 저희들 입장에서는 뭐 그거를 좀 안철수 후보가 받아줬으면 좋겠다 뭐 그런 입장 계속 갖고 있었습니다.
음. 오늘 아침에 윤석열 후보, 안철수 후보 두 후보가 이제 그 국민 앞에 입장을 밝혔지요. 크게 네 가지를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공동선언문이죠. 이게 장제원 의원하고 이태규 본부장이 새벽에 작성했다고 전해졌는데, 참 그러면 이제 장제원 의원은 협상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고 이렇게 계속 작성하고 그러면 이제는 전면에 좀 나와도 되는 거 아닌가요?
글쎄요, 뭐 굳이 어쨌든 현역 의원이잖아요. 보면 당의 지금 삼선 의원이고, 그래서 현역 의원 또 이 그 자체만 가지고 선거운동하는 것도 대단히 큰 파급력이 있고, 특히 이번에 지금 장제원 의원이 그 이 중요한 메신저를 맡게 됐던 계기 중에 하나가 아주 가까운 인척이 지금 카이스트 교수라는 거 아니에요.
예.
그 카이스트 교수분이 실은 안철수 후보하고도 굉장히 가까운 친분이 있는 거고, 그래서 저도 예, 그래서 저도 정확한 확인은 못했지만 어제 저녁에 안철수 후보하고 윤석열 후보가 만난 장소도 그 카이스트 교수이신 매형 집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보면.
장제원 의원 매형이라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장의원 매형이 카이스트 교수인데 안철수 후보가 옛날 카이스트 교수했잖아요. 그때 서로 또 알고 지낸 사이라고.
네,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아마 중간에 중요한 연결 매개 고리가 있어서 장제원 의원이 어떻게 보면 실무적인 역할을 많이 했다. 지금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뭐 특별히 장제원 의원이 뭘 그 무슨 윤핵관이라 그래서 이게 그게 비난받을 만한 요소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윤핵관이 왜 비난받을 요소겠습니까?
근데 한동안 언론에서 많은 비판이 있었거든요, 보면.
그것은 윤핵관이 없다라고 윤석열 후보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논란이 됐던 거죠.
예. 예. 근데 어쨌든 후보께서 필요한 상황에 맞춰서 그 역할을 적정하게 중계할 수 있는 분이 했기 때문에 저는 뭐, 뭐 장제원 의원에 대한 부, 굳이 논란은 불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음. 근데 이제 핵, 지금 뭐 중요한 부분 아니니까 넘어가겠습니다만 핵관이라고 하는 것에서 주는 게 이제 어떤 그 은밀함.
예. 예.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윤석열 후보가 만약에 대통령이 됐을 때 국정을 운영하면 정식으로 자리를 줘서 일을 맡기는 것과 자리를 주지 않고 중요한 일을 맡기는 것은 분명히 차이가 있잖아요.
예. 음. 예, 예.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청문회를 하는 거니까. 근데 자리를 주지 않고 국민의 검증을 받지 않고 어떤 중요한 일을 맡겼을 때는 이제 나중에 책임 소재도 불분명해지고 국정이 정상적으로 안 움직일 수 있으니까 핵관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겠어요?
음, 음. 음. 네, 네. 예. 뭐 당연한 말씀이시고요.
예.
윤석열 대통령이 탄생한다면 아마 우리 앵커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 그대로 정부를 운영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그렇게 돼야 되겠죠.
예, 예.
자, 이제 오늘 공동선언문에서 반드시 정권 교체 이뤄내겠다. 완벽한 정권 교체가 실현될 것임을 추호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뤄서 오직 국민의 뜻에 따라 대한민국의 변화와 혁신을 위한 대전환의 시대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밝혔고요. 국민통합정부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러면서 국민통합정부는 미래정부, 개혁정부, 실용정부, 방역정부다 이렇게 규정을 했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앞으로 선거를 치를 텐데 가장 궁금한 것은 그 전에 윤석열 후보 쪽에서 그야말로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주겠다라고 했는데도 서, 결렬이 됐는데 이번에는 또 뭐가 플러스 알파가 있었기에 안철수 후보가 받아들였을까 하는 게 제일 궁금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현근택 대변인 뭐였을 것 같습니까?
지금 이제 그 공동선언문의 하나에 좀 참고할 만한 게 마지막에 보면 과학기술 중심 국가 그 워딩이 있거든요.
음.
그 말은 이제 뭐 과학기술 분야에 본인 역할을 하고 싶다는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다음 오늘 이제 백브리핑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십 년 동안 정치를 했는데 내가 행정부 경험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예.
어, 그러면 이제 거기서 드러나올 수 있는 거는 뭐 총리든 아니면 과학기술 뭐 부총리든 과학기술 쪽에 자기가 직접 행정 경험을 하고 싶다는 것으로 연결시킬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또 이준석 대표가 뭐 페이스북에 올린 거 보면 합당, 일주일 내 합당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결, 결국은 안철수 후보가 예전에 민주당하고도 이제 결국은 합당하면서 당대표 맡고 이랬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 자리를 뭐 어제 김용남 전 의원도 뭐 줄게 뭐 당대표밖에 없다 이런 얘기하면서 이제 이준석 대표 측과도 약간 논란이 됐었는데, 결국은 행정부에 입각하거나 아니면 뭐 당대표를 맡거나 두 개가 가능성이 둘 중에 하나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 지금 이제 어, 이 선언문이나 아니면 뭐 기자회견에서는 뭐 조건 없는 단일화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 뭐 그거 믿을 국민은 별로 없을 것 같고 사실은 안철수 후보가 막판에 이렇게 전격적으로 단일화를 하는 거 보면 밀당을 좀 세게 하다가 본인이 어쨌든 요구 조건이나 이런 것들을 그래도 좀 많이 수용하니까 왜냐면 지금 지지율이 지금 붙었고 지금 단일화를 안 하면은 뭐 질 수 있다는 위기감이 있어서 결국은 그런 막판 딜을 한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김경진 단장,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 봤을 때 안철수 후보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가장 큰 것은 미래에 대한 어떤 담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정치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과연 어느 정도 공간을 만들어주고 계속 정치를 할 수 있도록 해줄 것인가, 이런 부분이 가장 큰 관심사 아니었을까요?
그것도 가장 큰 관심사 중에 하나겠지만 그 이전에 좀 더 중요한 것은 현재 내 주변에 형성되어 있는 세력을 최소한 그대로 온존시켜 가야만 거기서 정치적인 영향력이 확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되잖아요.
예.
근데 지금 지난번 이십칠일 날 윤석열 후보가 단일화 현실적으로 어렵겠다. 물론 공간은 열어놓지만 그런 기자회견을 했었고, 그러면서 국-, 국힘 쪽에서 보니까 실질적으로 그냥 단독 완주할 태세를 보이고 있었고, 그 다음에 어제 그제 한 이, 삼 일 동안 나온 여론조사 수치를 보니까 영 점 일 퍼센트 뒤진 거 여론조사 하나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대체로 이에서 한 오 퍼센트 여론조사 이기는 윤석열이 사자구도에서도 이겼고, 심지어 어떤 여론조사는 십 퍼센트 이기는 여론조사도 나왔잖아요. 보면 이 상황이 되니까 현재 안철수 주변에 모여있는 참모나 이 진영의 인사들 입장에서 보면 본인들도 뭔가 현실 정치의 지방선거가 됐든 국회의원 선거가 됐든 뭔가 현실 정치의 역할을 하고 싶은데 이게 단일화가 안 되면 그분들 공간이 안 열리는 거 아니에요, 보면.
예.
그래서 그분들 입장에서는 내부에서 안철수 후보에게 뭔가 정권교체라고 하는 열망에 부응해서 국민들의 큰 기대를 따라가야만 지금 안철수 후보 주변에 있는 그분들에게도 기회가 열릴 것이 아니냐. 그런 아마 뜨거운 내부적인 열망 표출이 있지 않았을까.
예.
거기에 덧붙여서 추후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안철수 후보를 위한 공간이 국힘 내에서 또 이렇게 저렇게 열릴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얘기도 분명히 있었겠죠.
열망이라고 표현하셨지만 사실 또 압박이 엄청났을 겁니다.
그렇, 그렇죠. 네.
단일화하지 않으면 벌써 뭐 인명진 목사도 그렇고 김동길 교수도 그렇고 그동안 안철수 후보를 지지했던 사람들도 단일화 안 하면서 철회하고 압박이 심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 광주에서도요, 당장에 어젠가 그젠가 저기 국민의당 당원들 무더기 탈당 사태가 있었거든요.
아,
이게 그 그나마 이제 광주가 옛날 국, 구국민의당의 근거지다 보니까 이게 안철수 후보를 따르는 분들이 의외로 좀 있어요, 보면.
네.
근데 지금 도저히 당신 안 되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사실은 도미노 직전이었다고 봐야 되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아마 안철수 후보님 의사결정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어요.
정치는 혼자 하는 게 아니니까.
예, 예.
이제 문제는 그야말로 코앞에 다가온 선거, 당장 내일 모레 사전투표가 있지 않습니까?
네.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하는 건데 민주당은 전망을 어떻게 하십니까?
일단 지금 뭐 여론조사 부분은 이제 금지 기간이니까 정확하게 뭐 판세는 읽을 수는 없는데요. 뭐 어제 조사 보면 사실은 단일화 했을 때도 별 영향이 없다. 오히려 뭐 단일화 했을 때에도 이재명 후보 쪽으로 더 온다는 조사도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단일화하기 전 얘기니까 뭐 지금 당장 얘기는 할 수는 없는 것 같은데, 당연히 뭐 단일화 이슈가 저희 뭐 민주당 입장에서는 좋은 건 당연히 아니죠. 호재는 아닌 악재라고 보는데, 근데 저는 뭐 정치는 명분이 중요하다 봅니다. 뭐 기업이라는 게는 실리가 중요하지만 근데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안철수 후보가 그동안 계속 얘기하는 거는 다당제, 제삼지대, 뭐 독자 완주 계속 얘기해왔거든요. 뭐 심지어 뭐 손가락을 자르는 뭐, 뭐 일 년 후에는 후회할 거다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머리를 빌릴 수 있느냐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만약에 물밑에서 어느 정도 얘기하고 협상을 하는 과정에 계속 완주할 것이다, 제삼지대는 끝까지 가야 한다 이런 메시지를 줬으면 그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던 분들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건가 봤, 뭐 그건 저희 추측 영역입니다만 안철수 후보의 선택이 그렇게 흔쾌히 동의하긴 쉽지 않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말한 걸 정면으로 뒤엎은 거거든요. 근데 오늘 공, 공동선언문도 곰곰이 보면 통합정부를 얘기하고 있어요. 사실은 이제 이재명 후보가 얘기하던 거 그대로거든요. 그다음에 뭐 정치개혁 얘기하고 있고 뭐 미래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뭐 좋은 얘기라든지 정치개혁, 뭐 통합정부는 누구나 얘기할 수 있는 얘기라고 보는데 그동안 본인이 얘기했던 얘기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희들 입장에서는 뭐 물론 뭐 희망사항일 수도 있지만 이제 이천이 년 단일화 철회 하루 전에 했던 게 물론 그 당시에는 이제 사전투표가 없었으니까 뭐 똑같지는 않을 겁니다만 뭐 지지자들이 결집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길 바라고 있고, 또 어, 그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던 지지자 중에 정치개혁 이런 걸 바라는 분들은 뭐 저희들이 흡수할 수 있다 보고 있어서 어, 꼭 불리한 이슈로는 안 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여론조사 실시해도 공표가 안 되니까요. 어저께 나온 여론조사를 한번 보면 엠브레인 퍼블릭이 중앙일보 의뢰를 받아서 야권 후보 단일화 됐을 때 지지도 조사한 게 있습니다. 이게 이월 이십팔일부터 삼월 이일까지 성인 이천십삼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건데요.
이재명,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로 단일화 됐을 때 이재명 후보가 사십일 점 오, 윤석열 후보가 사십칠 점 사, 아, 거의 육 퍼센트 포인트 가까이 이기는 걸로, 오 점 구 퍼센트 포인트죠, 정확하게 이기는 걸로 조사가 됐습니다. 이제 다만 이 조사에서 안철수 후보 지지층 가운데 이재명 후보한테는 얼마나 갔느냐 하는 것이 삼십일 점 이 퍼센트고 윤석열 후보로 옮겨간 비율이 이십구 점 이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손해네요.
오히려 단일화 됐을 때 윤석열 후보가 이기는 걸로 나오지만 그 표가 갈린 것은 이재명 후보로 간 게 이 퍼센트 포인트 더 많았어요.
네.
그러니까 반드시 단일화해서 무조건 이긴다라고만 보기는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긴다의 뭐 단일화가 안 된 상태에도 이긴다고 하는 여론조사가 대체적인 추세니까 사실은 전반적인 흐름으로 보면 윤석열 후보가 이길 가능성이 높긴 하죠. 그리고 단일화가 됐으니까 일반론으로 보면 선거에 속칭 말하는 공기라고 할까? 뭐 이런 것들이 좋아진 건 사실이지만 구체적인 세부 내용으로 들어가서 개가를 해보면 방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실은 이재명 후보한테 조금 더 가는 결과 분석들이 오래전부터 이제 저희 내부적으로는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단일화가 꼭 유리한 것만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분명히 있었고 아마 개가바둑에서 가장 현실적인 승자는 심상정 후보일 거예요.
예.
아마 정의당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이번 단일화로 인해서 어, 삼세력을 조금 키워야 된다라고 하는 이 여론이 오히려 생기면서 심상정 후보는 최소한 오, 육 퍼센트 이상의 득표를 얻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라고 보여지고요.
예. 음.
그래서 저희들도 긴장을 해야 되는 대목이 이게 단일화를 했기 때문에 그냥 뭐 편하게 생각하고 투표장에 안 간다 또는 보수 진영의 후보들이 결집을 안 한다 이러면 만약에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지지하는 유권자들은 똘똘 뭉쳐서 결집해서 투표장에 가는데 이쪽은 느슨하게 이게 투표장에 안 간다 이러면 의외의 돌발 상황이 충분히 가능한 상황들이어서 저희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 이 부분이 이게 굉장히 좀 저희들이 긴장해야 되는 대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참고로 안철수 후보 지지층의 팔 점 오 퍼센트는 또 심상정 후보를 지지하겠다 이렇게 이제 갈리는 걸로 나오는데, 오늘 아침에 그 기사에 나온 댓글들을 보니까 이제 가장 실망을 많이 한 분들이 재외국민 투표를 하신 분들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재외국민 투표는 사실 이제 장소가 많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내가 몇만 킬로 비행기 타고 날아가서 투표했는데 하려면 좀 일찍 하지 뭐 이런 글들이 많이 있었고, 네.
네.
이제 토론 관련해서 그러면 왜 토론에는 나왔느냐 이제 이런 비판들이 있는데 아무튼 뭐 논란이 되겠죠.
네. 네.
다만 가장 큰 효과라고 한다면 지금 이렇게 단일화해서 어, 윤석열 후보가 그만큼 안철수 후보 지지도를 다 가져오는 것은 아니지만 최근에 이재명 후보가 정치교체 통합정부 얘기하면서 구도가 좀 그렇게 애매해졌잖아요. 그런 부분들 구도를 좀 확실하게 정리한 것은 효과가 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저희, 저희 입장에서는 어제 사실은 이재명, 김동연 두 분 단일화가 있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덧붙여서 만약에 안철수 후보까지 이재명, 김동연, 안철수 이렇게 팀이 형성이 되면 정말로 편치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보면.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다라는 점에서, 그런 점에서 총론으로서 어떤 선거의 공기, 선거의 흐름 이런 점은 조금 좀 편한 대목이 된 거죠.
네.
민주당 이번에 정치개혁 그 의원총회 열어서 당론으로 채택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네.
지금 이렇게 된 상황에서도 계속 갑니까?
계속 가야죠. 왜냐하면 이게 물론 안철수 후보가 얘기했나요? 심상정 후보가 얘기했나? 어쨌든 이제 두, 두 분 중에 한 분이 얘기해서 뭐 의원총회를 한 거지만 이거는 뭐 민주당의 기본 아마 정치 개혁 의제이기 때문에 계속 가야 되는 게 맞고요. 만약에 단일화 안 됐다고 해서 안 된다 그러면 당연히 뭐 다음 지방선거라든지 총선에서 당연히 영향을 받겠죠. 근데 저는 단일화 원인을 지금 말씀은 뭐 국민의 당 안철수 후보 측의 원인을 삼고 있는데 저는 좀 달리 봅니다. 왜 그러냐면 최근에 여론조사 추세를 보면 알겠지만 그전에는 한 뭐 한 자릿수, 두 자릿수 이렇게 많이 벌어졌다가 지난주 이번 주 오면서 거의 붙었어요. 최근에 여론조사에 따라서 그러니까 국민의힘 측에서 여론조사 결과를 문제 삼으면서 막 서로 이제 뭐 비난도 하던데 그거는 좀 스스로 뒤지고 있다는 게 인정하는 거거든요. 서로 아마 여론조사 기관에서 뭐 법적 조치도 한다 그러는데 그러니까 전화 면접 같은 경우 저희들이 앞선 것도 있었고 단일화 했을 때도 이 조사 말고 다른 경우 단일화 했을 때도 저희들이 조금 이기는 조사가 있었거든요. 그렇게 본다 그러면 결국은 윤석열 후보 측에서 지지율이 좀 붙거나 손에 약간 질 수 있다는 어떤 위기감이 좀 있어서 단일화 하지 않았나 저희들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 일 부에서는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 얘기를 집중적으로 나눠봤습니다. 현근택 민주당 선대위 대변인, 김경진 국민의힘 선대본 상임공보특보단장 두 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 부에서는 박상철 경기대 정치전문대학원 교수 모시고 정치 현안 관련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부에서 뵙죠.